요거 일봉이에요. 요거 전 이거 주로 잘 봐요. 요거 보면 그 윗꼬리가 이렇게 나오고 이런 패턴이라고. 지금 이런 패턴은 어디서부터 시작한 거예요? 당연히 여기서 스타트를 한 거야. 아침에 요점에서. 그죠? 그러다가 막 올라가다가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 끝난 거라고 지금. 이거는 아무리 주린이시라도 알죠? 이거는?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여기서 끝난 거라고 지금 이게. 근데 요게 저는 어저께도 말씀드렸잖아요. 이거를 볼 때 이게 아침에 이 짓거리 했느냐 아니면 이 짓거리 한번 아침에 하고 다시 올라가는 중이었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. 근데 이거는 지금 아침에 이 짓거리 하고 이렇게 지금 올라가는 중에 올라갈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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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랑말랑 말랑말랑 하고 있어요. 여기 지금 여기까지야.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올라가려고. 왜 그러냐면 제일 나쁜 건 뭐냐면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져. 여기서 바로 이것도 똑같은 모양이 나와요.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 나온다고. 이거 갖고 똑같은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헷갈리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오늘 잘 들립니까? 이 종배님. 제 좋은 목소리가 잘 들린다니까 다행입니다. <laughs> 이게 지금 똑같은 게 나온다고. 아침나절에 올랐다가 세력이 확 수익 실현하고 난 다음에, 야, 어제 이만큼 올렸는데 또 다른 세력일 수가 있지. 이거는 이만큼 올렸는데 에이, 그래도 이것도 메리트가 있고 삼성도 올라가고 지금 반도체 지금 난리 나고 있는데 떨어뜨리면 안 되지 않겠니? 그래서 오늘 올렸다가 오늘 올린 만큼만 내린 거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내일 다시 올라간다는 얘기거든. 이거 차트만 보면 그래. 아, 내가 뭐 세력의 뭐 스토리를 뭐 알아, 뭐 내가 뭐 세력이야. 그건 <laughs> 정확하죠. 그러나 이거 보면 그래. 이 차트 보면 아침에 올라갔다가 쭉 내려간 거, 내려갔다가 다시 여기서 멈추면서 이제 올랑말랑 오르락말랑 했는데 어제보다는 높아. 그래도 이런 것들은 상당히 그 윗꼬리가 나온 차트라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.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. 가장 기분 나쁜 거는 같은 차트, 윗꼬리가 나온 차트인데 가만히 가다가 얘가 끝에서 올렸다가 A 확 패대기 친다던가 아니면 뭐 이런 것들이 있어. 이런 것들이 이제 기분이 안 좋지 이제. 아시죠? 같은 모양 나온다는 거. 그래서 일봉만 단순하게 보면 안 돼요. 그 분봉도 같이 봐야 돼. 그러니까 항상. 저 앞에 어떤 커플들이 공부하고 있네. 이제 잠깐만. 아니야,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. 어쩐지.